아니 이게 된다고? 혹시 요즘 피부 거칠어지고 칙칙해지지 않으셨어요? 오늘은 이 년 연속 추천하고 있는 환절기 쫀득 피부템 보여드릴게요. 짠! 코스알엑스 제품들입니다. 더 식스 펩타이드 스킨 부스터 세럼은 제가 이전에 이미 보여드렸던 이 년 연속 올영 추천템인데요. 스킨케어의 효과를 boosting시키는 첫 단계 세럼이에요. 끈적임 없이 수분감이 가득 차오르는 제형이라 화잘먹 피부 만들어주기 너무 좋은데 여기에 여섯 가지 펩타이드 성분이 들어있어서 탄력부터 진정, 피부결, 모공까지 한 번에 케어할 수가 있어요. 특히 다음 스킨케어의 흡수력을 높여주는 부스터 기능이 있어서 여러 제품과 조합해서 쓰기 너무 좋더라고요. 이 제품 바르고 자고 일어나면 피부가 매끈 쫀쫀해져서 화장이 그렇게 잘 먹더라고요. 환절기 피부 푸석해서 고민이시면 이 제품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 부스터에 찰떡으로 어울리는 템이 있어요. 짠! 펩타이드 겔 마스크입니다. 고농축 에센스를 그대로 굳혀서 피부에 탄력을 더해주는 겔 마스크인데요. 여섯 가지 펩타이드 성분이 들어있어서 리프팅부터 보습, 광채, 탄력까지 도움받을 수 있는데 특히 부스터 세럼이랑 궁합이 미쳤습니다. 겔 마스크로 한 번 더 유효 성분을 더해줘서 그냥 광채 탄력 치트키예요. 그리고 붙이고 돌아다녀도 문제 없을 정도로 밀착력이 좋아서 사용감이 너무 좋더라고요. 이 쫀쫀한 광채 보이시나요? 피부 컨디션이 달라지는 게 체감돼서 중요한 날 전에 무조건 쓰게 되더라고요. 환절기 푸석 피부 쫀쫀하게 만들어주는 펩타이드 듀오! 편하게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세요. 추천!